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미국 가솔린 엔진이 들어간 아메리칸 정통 픽업 트럭 쉐보레 콜로라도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타던차 김성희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삼 점 육 브이 식스 엔진이 들어간 쉐보레 콜로라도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어, 지금 이 차량이 가솔린 엔진에 팔 단 미션이 들어가서 주행 질감이 상당히 부드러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사실 렉스턴 스포츠의 가장 경쟁 모델이죠. 어, 포드 레인저 차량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출고 대기가 일 년에서 일 년 육 개월까지 정말 오래 걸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콜로라도도 지금 시-, 신차 대기가 그렇게 긴 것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중고차 시장에서의 픽업 트럭은 정말 감가가 많이 되기 때문에 중고차로 접근하기에 너무나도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일단 제가 준비했는데 상품성이 너무나도 좋고요. 제가 봤을 때 지금 전국 최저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차량의 전면부를 제가 상세히 보여드릴게요. 어, 전면부에 큼지막하게 크롬 그릴이 들어가 있는데 일단 픽업 트럭 자체가 차량이 정말 크죠. 차량이 정말 크고 요 또 이 차량의 출생지가 미국이다 보니까 크롬 부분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전면부에는 가로 그릴이 크게 이 투톤으로 검정색과 어, 무광, 어, 그레이 앞범퍼로 이렇게 들어가고 있고요. 하단부의 양쪽 부로 이렇게 안개등이 양쪽 다 전부 다 들어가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지금 이 차량이 또 픽업 트럭이다 보니까 미국 감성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좀 큼지막큼지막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요 지금 라이트를 보시면 라이트도 백화현상 없이 아주 깔끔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요 본넷 후드와 어, 전면 유리 부분에 지금 현재 돌팀 현상 없이 아주 깔끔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픽업 트럭을 가끔 레저용으로 구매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차량을 좀 막 굴리기 때문에 차량의 도장면이 고르지 못한 경우가 좀 더러 있습니다. 근데 지금 해당 차량은 그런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어, 전반적으로, 어, 상태가 깔끔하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단차도 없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바로 사이드로 가서 측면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차량의 측면부로 왔습니다. 지금 일단 해당 차량 미국 감성이 정말 많이 들어갔다고 느낄 수 있는 게 전반적으로 다 매우 큼지막하고요. 이런 백미러마저도 크롬이 들어가 있는 게 너무나도 너무나도 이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 이 휠이 생각보다는 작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칠 인치 휠이 들어가 있지만 또 타이어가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차량이 뭐 작아 보인다거나 그러진 않고요. 어, 정말 우람한 큼지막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열 도어, 이 열 도어 전부 다 외판의 데미지 별로 별도로 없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요 사이드 스텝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 차량이 탑승하고 내리실 때 좀 더 편리하게 하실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바로 차량의 뒤로 가서 뒤쪽, 뒤쪽 보여드릴게요. 가시죠. 네, 차량이 후면부로 왔습니다. 지금 해당 차량은 어, 옵션이 익스트림 X 그리고 스포츠바가 들어간 그런 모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차량의 일단 요 상단 위로 보시면 스포츠바가 들어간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요거는 정품으로 장착된 거기 때문에 어, 되게 견고하게 잘 장착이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고, 요 안쪽에 보시면 어, 실내 적재 공간이 뭐 따로 뭐 흠집이 있거나 까지거나 그런 모습도 없이 아주 깔끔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전동 스텝은 아니지만 요 옆에 이렇게 스텝이 있어가지고 올라가실 때 좀 더 이렇게 편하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되게 전반적으로 상남자 스타일이라는 게 너무나도 잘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 차량 실내가 좀 어, 아무래도 마감이 좀 떨어지는 그런 모습들이 있고요. 이슈가 좀 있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크게 눈에 거슬리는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바로 안쪽으로 가셔서 안쪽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시죠. 네, 차량의 실내로 탑승을 했습니다. 일단 새차 냄새가 아직 가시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차량의 관리 상태가 너무나도 깔끔하고 신차급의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의 가죽 상태도 어, 전혀 이염이나 까짐 없이 아주 깔끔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 미국제 가솔린 엔진 삼 점 육 브이 식스 엔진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정말 정숙하고 이질감이 없는 엔진 시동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옵션이 너무나도 빈약하다 그래서 제가 사실 걱정을 되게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빈약한 그런 모습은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다. 일단 이 전면부로 보실게요. 이 전면부로 보시면 어, 센터 fascia 쪽에 터치 디스플레이가 들어간 내비게이션이, 내비게이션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정말 어, 너무나도 깨끗하고 잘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순정 내비게이션이기 때문에 핸들 모양에 따라서 가이드선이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하단부로 보시면 어, 풀 오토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하단부에 보시면은 차량의 각종 상세 설정, 상세 설정 그리고 뭐 주행 보조 모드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미국 차량들의 특징이죠. 요 기어 박스가 또 기어봉이 너무나도 큼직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정말 기어를 변속하는 이 감이 너무나도 정말 좋다라는 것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가죽의 사용감이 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죽의 사용감이 거의 없이 아주 깔끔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정말 가성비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바로 이 열로 가서 이 열 보여드릴게요. 네, 차량의 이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이 열에 탑승을 했는데 일단 이 열은 그냥 아예 사용을 안 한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용감은 일단 제로고 어, 뭐 가죽이 까지거나 뭐 별도의 따로 특이사항은 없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아쉽게 송풍구는 없지만 차지 포트가 두 개가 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추가로 시거잭을 이용해서 추가 충전까지 가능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여타 픽업 트럭과 마찬가지로 그렇게 승차감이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어, 실내 거주성이 헤드룸과 레드룸, legroom까지 전부 다 뭐 특이사항 없이 불편함 없이 탑승이 가능하실 것 같은 그런 차량으로 제가 느껴지고요. 어, 요 또 이 열 쪽에 보시면은 여기 포드 뭐 랩터나 에프 백오십처럼 이렇게 유리창이 있는데 요게 또 픽업 트럭의 매력인 것 같아요. 뒤쪽에 유리가 있다라는 점, 요런 게 또 매력으로 다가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차량이 밖에 나가서 상세 제원과 가격을 한번 설명드릴게요. 가시죠. 네, 구독자 여러분, 차량은 잘 보셨나요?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차량 정말 픽업 트럭 요즘 수요가 정말 많은데요. 제가 준비한 이 차량 중에서 동급 대비 최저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동급 대비 최저가. 지금 이 차량 제가 상세 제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콜로라도 사 더블유디 익스트림 X 스포츠바 등급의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식이고요. 현재 키로수는 사만 팔천, 사만 팔천 킬로미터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고 유무는 당연히 완전 무사고입니다. 완전 무사고에 누유도 특이사항이 없는 차량이고요. 저희 타던차가 준비한 해당 차량의 가격은 삼천이백만 원, 삼천이백만 원에 해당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제가 이거 동급 매물, 동급 매물인 차량이 삼천이백칠십만 원에 제가 파는 걸 봤어요. 지금 동급 대비 거의 최저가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정말 가성비가 나쁘지 않은 선택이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저는 꼭 이 차량을 저희 구독자분들이 사셨으면 좋겠고요. 문의는 상단 위에 번호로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타던차 김성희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